고아원 바로 옆에 위치한 아주 기숙사. 이곳엔 집이 멀어 통학하기 어려운 아이들이 머물고 있는데요. 망영이도 그중 하나입니다. 6학년 때 정인모 씨의 학교로 전학온 이후 공부에만 전념해온 망영. 명문 치타공 법대에 들어간 데는 남다른 사연이 있습니다. 아이정나라비어수비 <목소리>

기타공에서 차로 4시간가량 떨어진 산 속에 망용의 고향인 무롱마을이 있습니다. 비포장 도로를 달리고 다시 걸어서 들어가야 할 만큼 외부와 차단된 마을입니다. 이 약품이죠? 약품? 약품이죠. 정인모 씨는 무롱마을을 방문할 때마다 의약품과 아이들이 쓸 학용품, 그리고 한국에서 보내온 옷 등을 챙겨갑니다. 30분 정도 올라가면 될것 같아요, 이제. 처음에는 일곱 시간 걸어서 들어와야 됐었고, 조금 길이 좋아지면서 네다섯 시간. 아까 거기 내렸던 데서 이제 들어오는 길이 조금 좋아졌다고 볼수 있죠. 그래도 마음이 좋아졌죠. 네, 그 그야말로 산 넘고 물 건너 도착한 무록마을. 그가 올 때마다 마을 사람들은 조촐한 환영식을 거른 적이 없습니다. 전통 가옥 구조를 가지고 살아가는 무롱 부족. 1층은 가축과 동물들이 살고, 부족민들은 2층에서 생활합니다. 외부와 고립된 생활을 하는 그들은 여전히 자급자족이 몸에 밴 원시 생활을 하고 있죠. 15년 전에 이곳에서 자란 청년이 마을이 너무 열악하니까 한번 와봐달라고 실제 와서 보니까 굉장히 열악했죠. 그래서 어, 기숙사랑 이런 일들을 진행하게 됐는데 망령이가 구체적으로 저희들 기숙사와서 살게 되면서 어, 여이 마을에 자주 들어오게 되고 어, 연관을 맺은 것 같습니다. 정인모 씨를 반갑게 만든 그는 무룡부족의 추장이자 망용의 아버지입니다. 정인모씨가 오는날을 손꼽아 기다린 것은 부족의 고민을 터놓고 상담할 수 있는 사람이 그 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아, 또, 넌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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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어봐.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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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선물까지 잊지 않고 챙기는 정 m 모씨가 고마울 따름입지다지 아, 무엇보다 이들이 가장 반기는 것은 의료진입니다 자질러질듯 e 는 갓난아기는 대체 어떤 병에 걸린 걸까요? 벌레에 물려서 염증이 시작됐는데 이제 초기에 조금만 치료를 해줬으니 이렇게까지 던지지 않는데 피부 질환이 온 거예요. 워낙 외부와 단절돼 있어서 작은 상처에도 속수무책입니다더큰 문제는 끼니를 자주 걸러서 생기는 아이들의 영양실조입니다. 정인모 씨가 처음 방문한 이후 15년이 흘렀지만 상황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습니다. 오늘 정인모 씨는 특별한 수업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한달음에 달려오는 아이들 적잖이 배움에 목이 말랐던 모양입니다. 학교는 있지만 또 선생님들이 자주 빠지고 또 교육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태이니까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학교 수업을 받는다는 게 기쁠 수 있죠. 그래서 뛰어오는 것 같습니다. 무롱그라 에러코 아이들에게 그는 사뭇 진지하게 가난에 대한 얘기를 꺼냅니다. 이 아이들이 결국은 무롱부족의 내일이기 때문이죠. 에이저것때 에미니 아, 포킬 차라 다카미니 뒤태빠레나. 에미니 이렇 다카 뒤에 에이마르스에이도로르 액정 오나이. 나이나? 마들포킬따래다카미니 뒤태빠레. 포킬라. 마들이이번엔무롱 부족 아이들의 우상과도 같은 어 망령의 차례입니다. 말든지?

지나온 22년이 눈앞을 지나갑니다. 정인모 씨는 치타공에서 처음 학교를 열었을 때처럼 올해 무록마을에서 다시 학교를 시작하려 합니다. 제가 정말 힘들었을 때 저를 격려해주는 사람이 없었다는 게저를 마음이 참 아팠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잘하면 그 격려를 하는 일들을 하고 싶다. 그런데 어, 그 이제 말을 해서는 사실 이게 안 통하는 거잖아요. 행동이 필요로 하는데 그러려면 그 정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와서 머물 곳 아니면 공부를 할곳 한국말로 한뭐 비빌 언덕이 되주는 대홍수의 나라 전체가 잠긴 것처럼 가난한 삶이 이 아이들의 꿈마저 잠식하지 않도록 심 없이 달려온 22년. 이제 아이들이 뿌리를 뻗고 하나의 나무로 성장할 때까지 한국인 바바 정인모 씨는 아이들의 가장 비옥한 언덕이 되어줄 생각입니다. 아, 아, 너무, 너무 What? <laughs>